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일진하이솔루스 이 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. 좀 늦었죠? 네, 뭐 사무실을 좀 다녀오느라고, 네, 두 시 사십 분, 아, 열두 시 사십 분 현재고요. 어, 어제 알려드렸다시피, 어, 일반 배정은 삼십 퍼센트 조정이 됐고, 네. 네, 위가 어제 일 일차고요. 네, 아래가, 네, 열두 시 사십 분 현재고요. 네, 어제는, 네, 어, 세 주, 여섯 주, 아홉 주, 아홉 주, 한 주, 두 주, 세 주, 세 주. 네, 금액으로 봐도 삼조 사천억이었는데 십팔 조까지 들어왔죠. 한 십오 조 정도 들어왔으니까 어제 예상대로 어, 삼십 조 전후로 들어올 것 같은데, 이 정도 속도면은, 네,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받았다고 예상을 하면은 십오 조, 오 조씩 들어오죠. 그럼 앞으로 한 세 시간 남았으니까 십오 조 정도 들어오니까 삼십 조를 약간 상회하는 규모로 돈이 들어올 것 같고요. 어제 예상했다시피, 어, 그럼 이것도 절반으로 줄겠죠. 어, 미래는 균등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. 삼성은 한 주에서 두 주, 네. 어, 현대차 대신은, 어, 한 주에서 두 주, 뭐 두 주 확정일 확률도 높고, 어, 지금 현대차가 가장 좋아요, 사실은. 네. 어, 청약 건수도 가장 적고, 어, 그 예상 균등도 가장 높고, 삼 주에서 사 주니까, 네, 뭐 이 주에서 두 주 내외로 받을 것 같고요. 어, 경쟁률도, 비례 경쟁률도 배정수도 가장 많죠. 비례 경쟁률이, 네, 가장 낮으니까, 어, 현대차 기준으로, 네, 만 삼천 주를 했을 때 서른두 주 정도 배정이 될 것 같고요. 어, 최종적으로는 한 열다섯 주에서 열여덟 주, 어제 예상한 대로 비슷하게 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열다섯 주에서 열여덟 주 사이 배정이 될 것 같고요. 한 주 필요 금액은 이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미래가 천삼백만 원, 삼성이 천만 원, 어, 현대차가 칠백만 원, 어, 대신이 팔백만 원. 네, 한 주 필요할 때 증거금이 이 정도 필요합니다. 네, 필요하니까 감안하시면 되고, 여기서 한 두 배 정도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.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, 네, 삼십육 조까지는 들어오긴 힘들 것 같고요. 한, 네, 한 육십, 칠십 퍼센트, 어, 네, 올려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. 네, 그 정도로 되면 되는데, 지금 이거 경쟁률을, 네, 아이비케이랑 같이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, 아이비케이가 청약 건수를 공개를 안 해요, 얘네들이요. 네, 고객센터 전화를 했는데 전화 통화가 계속 안 돼가지고, 네, 일단은 올려드리고요. 네, 고객센터 통화가 되면은 청약 건수 같이 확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안 되면 뭐, 네, 균등은 뭐 열 주 언더라고 계산하고 비례 경쟁률만 보고 들어가야겠죠. 네. 열두 시 한 오십 분 됐고요. 네, 현재 아이비케이, 네, 일반 경쟁률이 이백삼십팔이 나옵니다. 네, 그러면은 뭐 일단 한 오백이라고 계산하면 오백 주 넣으면 한 주를 받는다는 거죠. 비례가. 네, 오백 주 필요한 금액이 백만 원이죠. 백만 원당 한 주. 네, 이천 원이죠. 네, 금액 배정을 조금 신경을 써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뭐 제가 두 시 반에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